땡.
옛날에 카페 가본 적 있어.
어?
아, 그니까
과거 한번 캐봐야 돼.
왁구부터가 존나 살벌했어.
넌 생긴 것도 일단 일진이고 오빠는 생긴 것도 그냥
뭔 개소리야.
야, 근데 쿠빈이는 귀엽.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지금 몇 시간 걸린다고 떠? 뜨네.
왔다 갔다 네 시간이야.
아, 두 시간씩 나도 왔다 갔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네 시간 아.
방에서 그냥 알아서 원래 하던 대로 수금하시듯이 룰렛을 돌려서 벌칙들을 정해온 다음에 있고 아예
왜냐면 또 새벽에 할 게 없어. 거기 지금 뭐 상가 열린 데도 없고.
지금 근데 양양을 가나?
아, 안 가지.
가지. 어.
어, 이 시간엔 안 가지.
근데 이 시간에 안 갈 거면 그냥 제일 가까운 바다 가면 안 되냐?
가까운 데 가면 한 시간이면 돼. 우리 거기 있잖아. 대부도나 오이도 이런 데 가도 바다잖아.
차라리 대부도가 낫지 않냐는 거지.
어.
야, 한 시간이면 가, 씨발.
그래, 대부도?
대부도로 가.
어, 대부도 가, 그럼.
조개구이 먹자.
조개구이 먹으러 가자. 그 운전 얼마나 해봤어?
일 년 이 개월.
어, 얼마 안 됐네?
고속도로에서 혹시 모르니까 비 온 날에는 브레이크를 나중에 좀만 더 이제 뒤에서 훨씬 뒤에서 밟으면 좋아.
어, 어. 어, 어, 알아, 알아.
음.
알고 있는데, 이제 실수를 가끔 할 뿐이야.
알고 있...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죽진 않을 거야. 다치기만 할 뿐.
<laughs> 씨발.
응?
아 그냥 차라리 다치는 것보다 나 죽는 게 나아. 야 진짜 팔다리 모가지 다 부러져가지고 그렇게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보내줘. 고통 없이. 부탁 좀 할게.
아, 순상 빨리 가세요.
어머나 어머나. <laughs> 운전할 때 인성이 나온다고.
아, 네. 빨리빨리 가야지. 이게 앞에서 내려.
<laughs> 어머나 어머나.
빨간불이 어떻게 빨리 가 미친년아.
그런데 빨간불이네?
<laughs> 쿠빈 어머님하고 오해도 못 풀고 이렇게 죽어버리네.
우리 엄마가 공파리파 주변에 여자가 왜 이렇게 많니?
야, 어머님은 방송에 나온 적 없어?
목소리는 나왔지만 뭐
목소리로?
얼굴은 안 나오겠지?
얼굴이 나오진 않지.
어.
나중에 컨텐츠 하나 하자. 내 어머님이랑 너의 어머님이랑 해가지고 뭔가 토론이라던가 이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누가 더 키우기 힘들었나?
어, 야 재밌겠다. 고?
어.
나 근데 좀 씹 고튼데?
왜?
혹시 캉난나 방구 들어보셨나요?
내 엄마가 맨날 꼭 니 같은 거 꼭 나와서 한 번만 꼭 제발
못 들어보셨으면 유튜브
와, 나 그 소리
한 번만.
검색해보세요.
들었어.
어, 우리 엄마 진짜 맨날 아, 제발 한 번만 제발 이래 우리 엄마.
나도 많이 들어. 나도 고집이 세가지고.
나 근데 엄마랑 아버지랑 술 마시다가 어릴 때 어? 나는 근데 딱 나 같은 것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진짜 무뚝뚝하고 말을 잘 안 하거든? 아버지가 파하하하하하 소주나 따라봐라 이러고 소주 한 잔 쫙 들이키고 하!
너가 당해보지 못해서 그래.
그니까
원래 가해자들은 몰라.
저희는 지금 여러분 대부도라는 곳에 와서 원래는 입수를 간단하게 해서 가야 되는데 알다시피 너무 지금 파도가 너무 심해요 지금. 진짜 입수하면은 이거는 뭐 논란이 하나 만들어질 것 같다라는 감성이라서 오긴 왔고, 어쨌든 간에 하려면 할 수 있는데 못해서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대야 하나에다가 소금이랑 물 섞어서 바닷물 만들어서 바닷가 앞에서 그거라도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사서 집에 가져갔어.
야, 근데 크긴 커.
어, 그게 가...
가자.
야, 아니야, 아니야, 야, 가기 전에 노래 신나는 거 하나 틀어봐라. 그래, 피곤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되겠네, 우리 프로 방송인데?
아이돌 노래 해줘?
아, 클론의 쿵따리 샤와라 나와야 분위기가, 분위기가 살지, 이 새끼들아!
어, 씨발, 차 존나 안 들려.
아, 아. 와, 씨. 야, 씨, 분위기 지린다. 이게 씨발 이 소개팅이지. 아.
와, 추워.
이거 니, 이 벽돌.
어, 발 시려. 아, 수고했다.
아, 수고들 했다.
그래.
아씨.
흉가 체험 바꾼 사람 누구냐고? 걔가 근데 흉가 체험 하자고 했는데 쿠빈이랑 캉난나가 바꾸라고 막 개발악했어요.
갔어도 우리 셋 다 방송 못했다니까? 거기 갑자기 중간에 방송 꺼져봐. 존나 소름이잖아.
두 시간 뒤로 바뀌어가지고 사실 나도 흉가 좀 에바긴 했어.
어.
낮에 가는 건 상관없는데.
그래, 새벽 한 시에 흉가 가는 거 진짜 개 무섭다니까.
아, 아, 난 근데 무조건 귀신 믿는다는 마인드라서 나 살면서 가위 한 번 안 눌려 안 눌려봤거든.
존나 무서워.
어, 그래?
어.
어떻게 안 눌렀지?
기가 센가?
그러니까 기, 너무 무서워서 기가 세진 거래. 그래서 귀신이 안 붙는데 체질이. 나는 진짜 그냥 귀신을 만나면 진짜 바로 거기서 그냥 죽는다는 마인드라. 귀신도 그런 건 안 건드린대. 야, 근처에 그 오락실 있잖아. 다 하고 가자.
아니, 있을 때 뽕 뽑는 거야?
근데 뭔들 할 수 있다 하면 좋잖아.
맞긴 해.
와우. 이거 하나 더 넣으면 된다.
남자가 저러면 전완근 보이던데 공파는 그냥 살이네?
안 돼.
야,
묻혀있어, 지금.
그냥 스팸 덩어리.
내 생, 진짜 최근 운동했어.
이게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물렁물렁 하진 않아.
이게 생긴 거야. 야, 바다 한번 보고 갈까?
그래. 어.
야, 이 정도로 그냥 조개, 조개, 조개구이 먹고 할 거 알았으면은 그냥 지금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할걸. 가자. 게임 카페로.
집에 가자 제발.
게임 카페 가자. 와, 님들아 이거 어떻게 참는데? 야, 백 개 빵?
야, 이리만 해.
아, 씨. 어.
말해.
야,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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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이거 딱 하면 내기.
이것도 딱번 내기?
꼴등, 꼴등 맞기.
오케이.
어, 이거 자신 없는데?
근데 펀치는 사실 나도 잘 못 쳐. 나 맨날 여자애들한테 졌어, 술 마시고.
어?
어.
맛없네, 맛없는데?
구천사백육십육.
구천사백육십.
어? 이렇게 높게 나온다고?
오, 이걸 세게 들어갔다. 아, 이건 그냥 일 등이다.
아, 이거는, 아, 에바야.
아, 근데 이거 남자는
아. 아, 이건 남자는 같은 그 하는 거 맞아?
구칠이삼 구칠이삼 구칠이삼. 아, 플러스 이백 점 주기로 할까?
어, 어.
둘 다 한 번씩 더 하고 내 건 좀 그대로 하고.
어허. 어어.
자, 멀리서 찍어줄게.
이것보다 꺾인 것도 이상한데?
야야야야야, 너 손모가지 나가면 안 된다. 와, 넌 진짜 와, 아, 팔천이네.
그냥, 그냥 너, 그냥 너 맞아라, 그냥.
이 새끼 진짜 팍 벌어지네. 이거 뭐냐 이거? 아니, 이 새끼 이래놓고 맨날 센 척한 거야? 아니, 얘도 다를 바가 없는데?
어, 왜 아까보다 못 치지? 이상하네. 어, 아무튼 근데 꼴등이에요.
팔 심각하다?
아! 살려주시게.
얘 진짜 안 아파.
아! 아! 와, 존나 아파.
야, 더 뽑아볼래? 나 만 원 더 있어.
방종하자.
미안.
언제까지 놀 거야?
형들 미안, 미안해. 여기 써야 될 것 같아.
미안한데 방종하자. 가재. 이 사람들도 피곤하대.
아니, 아니 저쪽 하늘 봐봐. 얼마나 예뻐. 아쉽지 않아?
어, 안 아쉬워. 너, 당, 당신만 아쉬워요, 지금. 아무튼, 이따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다 이제 오늘 재밌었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